이번에 G7에 대해서는 언론들도 그렇고 무슨 연구소도 그렇고 경제 효과를 계산한 걸 제가 본 기억은 없고요.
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G7의 경제 효과는 그 연구소가 낸 게 아니라 시킨 거라고 봅니다.
<laughs> 그렇죠.
네.
당연히 그런 거죠.
예.
아이고.
계속 그래 왔어요.
음.
그래서 다만 이제 그 이번 이제 그 내 정상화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G7에 가서 강조했던 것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회복력을 강조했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돈으로 계산하겠어요? 이게 K-컬처, K-팝 또는 이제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한국의 이미지 상승의 효과가 뭘로도 계산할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순방 외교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북한과 대화를 재개하겠다. 그리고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 이에 대한 이제 의견 표명이잖아요. 그러니까 외교도 제자리로 돌아오는 순간이다라고 이제 평가해야 될 것 같아요.